음, 이십 년 삼월 사 번 이주기 바닥 상태 원자 엑스와이의 전자 배치에 대한 자료래. 어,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어, Y가 어, X보다 하나 더 오비탈 수가 많은 거고 홀전자 수는 둘 다 어떻게 보면 동일하게 되지. 그럼 이런 형태의 문제가 주어졌을 때는 이주기, 이주기 뭐 이 네온은 네온까지는 갈 필요 없고 그냥 fluorine까지 어, 한번 쭉 써보는 게 좋아. 그래서 이제 리튬, 그다음에 베릴륨, 이제 붕소, 탄소, 질소, 산소, fluorine. 그리고 이런 것들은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저절로 외워져. 외워지니까 한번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. 리튬 같은 경우는 일 에스 투, 이 에스 원까지 전자가 채워지지. 그럼 바닥 상태일 때 리튬 같은 경우는 일 에스, 이 에스. 그래서 오비탈의 개수는 두 개. 베릴륨도 이 에스 투까지 쌓이니까 두 개. 그럼 붕소는 어떻게 돼? 이 피에 하나 쌓이지. 그러니까 세 개, 넷, 다섯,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? 다섯, 다섯. 그래서 오비탈의 개수는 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다섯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럼 홀전자도 볼까? 일 에스에 두 개가 쌓이고 이 에스에 하나가 쌓이니까 리튬은 홀전자 수가 하나가 되겠지. 베릴륨은 이 에스에 전자가 두 개가 다 쌓이니까 홀전자 영 개. 붕소는 P 오비탈이 하나, 탄소 두 개, 질소 세 개, 그 다음에 이제 짝을 이루면서 두 개, 하나. 이제 이렇게 이제 홀전자 수는 일 빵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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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이, 일 이렇게 나타날 거라고. 그럼 여기서 홀전자가 홀전자가 두 개인 것, 두 개. 탄소하고 산소가 홀전자가 두 개가 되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도 이제 비교를 하면 탄소가 오비탈 수가 n개라고 한다면 산소는 n 플러스 일이 될 거야. 그래서 X가 탄소가 되는 거고 Y가 산소가 돼야 돼. 그럼 Y의 전자 배치, 즉 산소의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지.